One by one, I've been losing touch. Long legs bend at the knee. How your eyes betray what you think of me. They're telling me that I should leave. My God lives high in soul.
Grazie mille.
일식당에 왔어요. 원래 오늘 12시에 속눈썹 펌 예약을 했었는데 거기 원장님이 제 사진을 보고 직접 해주시고 싶어서 예약을 바꾸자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제 사진을 볼 곳이 없거든요. 제 생각에 사람을 착각하신 것 같은데 어쨌든 그래서 예약을 바꿔둔 상태고 오늘 시간을 빼둔 김에 밥을 밖에서 먹자 해서 밥 먹고 있습니다. Buon appetito.
嗯，我可以走。
아, 뜨거워. 와, 먹어봐.
好，好吃吗？
진짜 맛있다.
嗯
라면. 진짜 맛있다. 你可以大一点吗？
嗯嗯，是吗？
真的好吃。
读 Kiyomi，你想起东西吗？
이름이 有意思。
啊，什么？
以前很流行的单词，表达很可爱的孩子。
嗯，那不是 Q
还有了귀요미 송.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는 귀요미, 3 더하기 3은 귀요미.
啊，是吗？嗯嗯，你是这个米真的不错。嗯，
真的好吃，或者我真的饿了。
这个米更好的。嗯，是什么这里？嗯嗯嗯嗯嗯，这个你要我放在前面吗？这样吃的太不方便了。喂，嗯，你觉得我可以试试在房间里做？
你也吃呢。
啊，没想到你米饭也吃啊。
이렇게 시키는 겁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짠! 등줄기에 땀 흘리며 도착. 생각보다 큰 외관이에요. 우와, 이거 백조 귀엽다. 안 귀엽네. Buongiorno.
Grazie mille.
Buongiorno. 굉장히 불교적이네.
Un cash.
Prego,
Benvenuta Roxana, piacere.
Piacere.
Prego.
Ciao.
Ciao. Prego, vieni.
L'attesa.
Ni hao.
Sono coreana. <laughs> Mia nome? Sì. 와, 와, 이쁘다. 이름을 써주셨네요. <laughs> 이렇게. 갑자기 엄청 급하게 달려오더니 여기 풀썩 누워버렸어. 너무 귀여워. 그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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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르르. 졸려. 잘게요. 그 자체. 왜? 왜 그래? 예쁜이 왜 그래? 왜 예뻐. 부드러운 토끼. <laughs> 부담스러워. 나갈 준비 끝! 나갈 준비 끝! 요새 맨날 좀 화장을 되게 진하게 하다가 거의 안 한 상태로 영상을 찍으려니까 되게 되게 어색한 느낌이 드는걸요? 이래서 변신의 시작은 무섭다는 것인가? 아부. 어떡해, 나는 운동화 신을 거지롱. 슬리퍼는 너가 가지고 놀도록. 자전거 타고 아침 마켓 갈 거예요.
Allora 5 euro, adesso quando ricambio ti ridò, eh. Tieni intanto questi. Grazie.
Ciao 로자, buongiorno. 너무 늦었나봐. 이미 거의 다 문을 닫았어. 안에는 조금 있다. 겨울, 가을 옷을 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很冷漠的。
是啊。
嗯。
那可早上人多一点点吧。
这裙子怎么样？
多了。不。
와, 看飞机！你看，天上真的透明的。
哇，
I feel I can't even see the engine.
它不在最上了，它可能慢慢的在降下来。
啊，是吗？
嗯，
啊，对对，好像是。嗯，
可能不一定它要到米兰呢。
那米兰已经开始这样子吗？
嗯，
为什么什么都不穿呢？
在放松呢。
Connection. And now you're calling me, holding your heart there inside your hands. You say I'm where you wanna be, but you're out
哦，你看那个狗，怎么这么欣赏水呢？
어머 어머， 它不冷吗？
我觉得这个水真的一点都不冷了，
완전 귀엽다. I hope our Mare and Macho also can enjoy the water like him. 제가 독서 콘텐츠를 찍다가 요새 못 찍고 있잖아요. 가끔 요새는 무슨 책 읽고 있는지 궁금하다 DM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즘에는 경제 관련 서적을 많이 찾아 읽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돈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생각을 해보면 아는 게 좀 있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그래가지고 또 내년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경제적 지식을 좀 습득해보고자 경제서적을 많이 찾아 읽고 있어요. 그래서 요새 문학책들은 많이 못 읽고 있어요. 왜?
有点瘦呢。
好看。
行，怎么这么瘦呢？
屁股表现的好看。
这，
觉得口臭吗？
嗯，吃这样子有一点。
我来一个吧，吃了韩国的有点。
맛있다。
8, 9, cioè questo qua.
같이 생겼지?
Dai, mi rimangio la parola.
내가 시킨 거.
Poi ho detto, i bicchieri
Baccalà. Cos'è, Codde?
COD.
이거는
COD. COD.
친구들이랑 aperitivo 타임을 보내면서 재밌게 놀았고요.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밖에 앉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춥더라고요, 나중에는. 그리고 분위기가 처음부터 사실 조금 싸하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생각이 저 둘이 싸웠나? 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는데 그냥 물어보진 않았거든요. 근데 여자의 촉은 정말 대단한가 봐요. 얘기를 하다가 분위기가 점점 더 싸해지는 거예요. 그 눈빛이 굉장히, 눈빛은 수많은 언어를 내포할 수 있잖아요. 근데 눈에 욕이 담긴 막 눈빛이 이렇게 가는 것 같아가지고 했는데 오늘의 저녁을 이렇게 마무리하고, 저는 이제야 알았어요. 제가 오늘 열이 나고 너무 몸살 기운 있고 막 아파서 봤더니 사랑니 때문이었어요. 사랑니가 요놈이 계속 말썽을 부리면서 그래도 되게 예쁘게 자라줬거든요. 고맙게도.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저는 교정하느라고 치아를 4개나 뺐으니까 이거 사랑니는 그냥 두면 나중에 재산이 될 수 있다 하셔서 안 뽑았는데 이게 한 번씩 좀 말썽을 부리는 것 같아요. 빨리 집에 가서 씻고 싶어요. 오늘 친구들 만난다고 좀 피부 화장을 했더니 얼굴이 밤 되니까 확실히 많이 답답하네요. 생얼로 다닐 때보다. 빨리 집 가서 씻어야겠습니다. 제 잠옷이에요. 좀 웃기죠? 이거 여기 이탈리아 잠옷이랑 비키니 브랜드 테제니스라는 데에서 엄청 세일하길래 샀는데 마스크팩 붙이기까지 끝났는데요. 오늘 아주 좋은 제가 요즘에 잘 쓰고 있는, 우와 어떡해 고양아. 내려가! 내려가! 아 진짜 요놈의 고양이. 오요요요 말썽꾸러기. 아주 제가 잘 쓰고 있는 스킨케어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포레오에서 꾸준하게 사용을 충분히 해보고 구독자님들에게 효과를 말해주셨으면 좋겠다고 선물을 보내주셔서 저는 정말 솔직하게 써보고 효과를 공유해드릴 생각에 꾸준히 한 달 반, 한 2달 가까이를 썼어요. 근데 사용해봤는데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제가 받은 거는 아직 국내에 출시가 안 된 device고 UFO device 자체가 피부에 수분 공급을 이렇게 도와주는 device래요. 되게 조그맣죠? 저는 지금 휴대폰을 가져와서 블루투스 연결을 했고요. 원래는 서랍에 보면은 이런 팩을 같이 보내주셨어요. 이 팩은 이렇게 조금해서 이거를 열면 딱 이 device의 사이즈가 맞도록 이렇게. 근데 보면 이제 수분 공급뿐만 아니라 여기에 device LED 색상이 이렇게 다양하게 있어요. 근데 이 색상마다 피부에 가져다주는 효과가 다르다고 해요. 저는 피부가 자주 뒤집어지기 때문에 피부가 좋을 때에도 blue LED를 가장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했을 때 사실 여러분 피부과도 한 번 갔다 온다 해가지고 피부가 막 드라마틱하게 좋아지는 거는 욕심이잖아요. 뭐든지 관리는 꾸준히 해야지 조금 차이가 날까 말까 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device를 딱 사용했을 때 도움은 확실히 되는 것 같아요. 무엇보다 저녁에 이렇게 마스크팩하고 딱 device로 마사지 해주고 난 다음에 다음날 일어나면은 수분 공급이 잘 돼서 그런지 속광이 정말 반짝반짝 빛나는 거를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새 진짜 피곤할 때 빼고는 꾸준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device 하나가 있어도 여러 가지 색상의 LED로 다채로운 관리가 가능하잖아요. 집에 하나 있으면 온 가족이 각자 니즈에 맞게 설정을 해가지고 사용하기에도 참 좋을 것 같아요. 하루가 끝났습니다.